겨울의 아름다운 바다를 알릴 수 있는 인생 레포츠로서 24년 전부터 이 행사를 시작을 했습니다. 해가 갈수록 참가 인원이 늘어 올해는 2천여 명이 외국인이 한 300명이 포함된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.
자, 북극곰 수영대회 상어하고 같이 싸워서 이겨서 북극 이 겨울을 갖다가 이겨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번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샤!
무조건 완주. <laughs> 꼭 성공. 탱탱볼.
진짜 오늘 열심히 죽을 각오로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올해 또 참여하면 4년째인데 솔직히 오늘 좀 춥긴 추워요. 그래도 뭐 작년까지 잘해왔으니까 <laughs> 올해도 또 등산에 들어야죠. 아니면 완주라도 해야죠.
그냥 괜찮아요. 재밌어요. 시원하고 좋아요. 2011년 잘 될 것 같아요. 내년에 또 올 거예요.
아, 너무 추워요. 아우, 추워요. 근데 재밌어요. 한번 해보세요. 다음에 북극곰 수영대회 당신을 초대합니다.
Fire freezing. 추워요.
So cold.
아, 추워, 추워.
So cold. Awesome.
Good times, yes. 부산, woo!